네, 당초 3월 중순경이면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국민들의 전망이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하루 이틀 좀 늦춰지고 있습니다. 그런 사이에 윤 대통령은 석방이 되면서 우리 사회 갈등에 극에 이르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슈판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을 연결해서 헌법재판소 판결을 앞두고 긴박히 돌아가고 있는 여의도 상황 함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해남완도 진도 출신 박지원입니다.
예, 건강하시죠, 의원님?
좋습니다.
예,
요즘 윤석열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소화도 안 되고.
예. 아유, 그러시군요. 자, 의원님, 지금 당초에는 지난주에 좀 이 결과를 우리 국민들이 받아볼 수 있을까 큰 기대를 가졌습니다만, 좀 오늘까지도 아직 뭐 변론 기일이, 선고 기일이 지금 공개가 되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들을 어떻게 지켜보고 계시는지요?
저도 그러했지만은 모든 언론이나 우리 국민들도 지난 금요일 14일이 결정되고 윤석열은 파면된다라고 믿었는데 그렇게 결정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만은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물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걱정을 하지만은 21일 오는 금요일 반드시 파면 결정이 날 것이다.
네.
이렇게 예측합니다.
네. 자, 의원님께서는 뭐 당초 우리 국민들의 큰 기대와는 달리 이처럼 선고가 늦어지고 있는 이유, 어떤 것 때문에 좀 늦춰지고 있다고 보시는지요? 좀 잡히는 게 있으신지요?
글쎄요, 뭐 여러 설들이 설왕설래하지만은 제가 듣고 있기로는 8분의 헌법재판관들이 이건 세계적인 판결문 아니겠어요?
예. 네.
결정문이죠. 그리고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남는 결정문이 됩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이 의견서를 제출하고 그러한 결정문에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 늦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예측합니다.
네. 자, 이 현재 좀 선고가 늦춰지는 사이에 내란 혐의로 기소가 됐던, 구속됐던 윤 대통령이 석방이 됐습니다. 법조인들 사이에서는 정말 무책임한 결정이다라는 좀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윤 대통령의 석방 모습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이건 뭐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고 5,200만 우리 국민은 물론 전 세계인들이 깜짝 놀랄 생각지도 못한 사변이 일어난 거죠.
예.
그러나 그 판사의 판결문은 윤석열 측 변호인들이 날짜가 아니고 시간 계산으로
구속기간을 계산한 거죠.
재판을 이제 계산을 했고 또 판결문에도 상급심의 판단을 받아봐라 하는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검찰은 반드시 즉시 항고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이런 불상사가 난 것에 대해서 참으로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러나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금까지 관례가 날짜로 계산을 하고 또 자기들의 모든 교육도 시험 문제도 그렇게 출제되고 그 시간으로 계산한 그 다음에도 대검에서 날짜로 계산한다 하는 지시가 있었다고 하면은 저는 또 법원에서 그러한 판결이 나왔다고 하면은 검찰로서는 즉시 항고를 해야 되는데 그것마저 기피해서 참 윤석열 검찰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심우정 검찰총장은 만약에 집안에 상이 나오면은 3일장이라고 표시하지 않고 72시간 장이라고 표시할 건가?
네.
5일장으로 표시 않고 120시간 장으로 표시할 건가? 저도 진짜 어리둥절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자, 어찌됐든 윤 대통령이 석방이 되면서 우리 사회 갈등도 정말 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는 그래서 헌재가 어떠한 경우에도 오는 21일 금요일까지는 파면 결정을 해야 한다. 그래야 나라가 산다라는 정말 엄중하게 촉구를 하셨는데 좀 더 부연해서 한 말씀 좀 강하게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완전히 분열돼 있고 지난 주말 오늘 계속해서 전국에서 국민들이 들고 일어서고 있습니다. 찬탄도 반탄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갈등 비용을 지불하고 있으며 경제적 손실은 이루 헤아릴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 때 1670조의 비용이 들었다. 그런 계산이 나왔는데 이번 윤석열 계엄 이 파동은 훨씬 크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2000조 이상의 경제적 손실을 예상할 건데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 이 망해가는 우리 대한민국을 살릴 유일한 곳은 헌법재판소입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윤석열 파면 결정을 해주셔야 된다.
네.
그래서 헌법재판관님들의 현명한 신속한 그러한 결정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예. 자, 상황이 이런데도 이철우 경북도지사죠. 지난 12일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을 각하로 부르기 운동을 좀 전개하자 이런 취지의 SNS 글을 올렸다가 삭제해서 논란도 됐는데 의원님께서는 이 SNS를 보고 매우 강하게 좀 지적을 하셨습니다. 대명천지 이런 그 글을 올리시는 그 광역단체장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 세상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극우 세력들은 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예.
대통령을 각하라고 부르지 말게 하자. 대통령 부인을 영부인이라고 부르지 말고 그냥 대통령님, 여사님이라고 부르자고 한 것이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그 이후 각하란 말은 완전히 사라졌는데 그러한 정신 나간 얘기를 하는 것을 보고 차라리 상가마마, 전하 이렇게 부르는 것이 좋지 않느냐, 또 이렇게 부르자고 제안하지 않은 것이 다행이다 하는데 이런 총체적 부조리를 해결해 주는 것이 곧 유일하게 헌법재판소다.
네.
그래서 저는 거듭 신속하고 윤석열 파면 결정을 해주시라고 헌법재판소에 촉구를 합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여당 지도부에서는 윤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승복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야당이 좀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당사자인 윤 대통령의 승복 선언이 가장 시급하다라는 지적인데 하물며 조갑제닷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조갑제 이 보수 논객인데요. 이분도 지난 15일 자신의 이제 홈페이지에 올린 글에서요. 승복은 가해자인 윤석열만 하면 된다. 왜 야당과 국민을 끌어들이느냐 이렇게 일가를 했는데 이 대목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승복 논란 때 아닌.
당연합니다.
예.
당연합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승복하지 않는 국민은 우리 5,200만 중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승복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 문제는 윤석열이 그러한 것을 불복해서 사회적 파장, 갈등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감옥에서 나와서 있는데 빨리 검찰과 사법부에서는 재구속을 해서 이 세상과 격리시켜줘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윤석열과 김건희가 있을 곳은 감옥이다. 저는 윤석열의 승복은 감옥으로 가는 것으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 뭐 윤 대통령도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 결과가 늦게 나오는 바람에 좀 석방이 됐고, 그렇다 보니까 그 기세 등등한 대통령 경호처, 당시 윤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저지에 다소 소극적으로 임했던 간부들에 대해서 해임을 하는 중징계 의결을 하는 이런 상황들 생기고 있고요. 검찰이 또 연이은 구속영장의 기각으로 경호처 뭐 사실상 수장자를 유지하고 있는 김성훈 차장의 인사보복이라는 분석도 있는데, 이런 좀 경호처에 대한 인사보복 어떻게 보십니까, 의원님?
글쎄요, 그 맹충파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 윤석열 구치소에 수감돼 있을 때 질서를 지켜준 우리 경호처 직원들을 지금 인사조치를 하고 축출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엄연한 위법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부로 경찰에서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해서 네 번째 구속영장을 공수처를 통해서 신청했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사법부에서 영장을 발부해서 김성훈 처장도 우리 사회와 격리시키고 엄중한 내란 동조자로, 내란 세력으로 처벌을 받아야 된다.
네. 네.
그리고 경호처 김성훈 차장이 한 인사조치는 다시 환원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선의의 피해자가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자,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정당한 또 불법적인 상관의 명령을 어찌 보면 그 경호처 일부 양심 있는 간부들이 수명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명확하게 좀 억울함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전 세계가 윤석열 대통령을 총 한 방 쏘지 않고 현직 대통령을 구속 수감한 것을 높이 평가했지 않습니까?
예. 네.
이것을 방해한 김성훈 차장은 응분의 처벌을 받아야지, 여기에 법을 지켜서 부당한 명령을 거부한 그 경호처 간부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원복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자, 이런 가운데 또 최상목 권한대행 지난주였습니다. 명태균 특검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거부한 이유를 봤더니 수사의 범위가 지나치게 넓고 이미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특검을 도입할 대상이 아니다라는 취지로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이 모습 어떻게 보셨습니까, 의원님?
글쎄요, 최상목 대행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거부권 행사를 8번째 한 윤석열 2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상목 대행의 그러한 행태에 대해서 이해할 수도 없지만은 명태균 특검법에 대해서는 여권의 많은 대통령 후보를 꿈꾸는 정치인들과 윤석열, 김건희가 선거에 개입한 그런 문제 등이 있는데 이것마저 거부권 행사를 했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내란 동조 세력으로서 처벌을 받는 것을 지금 모면하려고 하는데 어떠한 경우에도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들은 야권은 끝까지 명태균 특검을 추진하고 만약 21일 이번 주 금요일 윤석열 파면 결정이 나면은 모든 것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예. 예. 자, 세상이 정말 거꾸로 돌아가고 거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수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정말 씁쓸한 이 상황을 우리가 지내고 있는데, 자, 헌법재판소에서 또 연이어서 이 탄핵을 좀 올렸던 사람들에 대해서 기각 판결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도 그렇고요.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포함한 검사 3명에 대한 탄핵 심판도 모두 기각돼서 이런 모습들을 지켜보는 우리 국민들 혹여 윤 대통령 탄핵도 좀 이와 닮은 꼴로 좀 진행되는 것 아닌가라는 걱정이 꽤 큽니다. 의원님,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윤석열의 석방 등 이러한 기각 판결이 연속 나는 것을 보고 우리 국민들이 염려를 하고 혹시 윤석열도 기각돼서 다시 복귀하는 것 아니냐 하는 염려를 굉장히 하고 있고 저희들도 이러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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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헌법재판소에서 재판관들이 감사원장이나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세 분의 검사를 탄핵을 기각한 문제에 대해서는 일단 우리는 승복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표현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으로 그 의지를 헌재 재판관들의 의지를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결과만 잘 나오면 되니까요.
모든 것은 윤석열로 귀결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의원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대표죠. 이재명 대표에 대한 때 아닌 암살 제보가 계속 구체적인 정황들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대외 활동하는데 이 대표가 상당히 좀 신중을 기하고 있고 경찰에 좀 신변보호 강화 요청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의원님께서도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들으신 바가 있으신지요?
저에게도 그 707 부대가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해서 암살을 이재명 대표도 하고 박지원 너도 겨누고 있다.
예. 예. 아하.
나서지 마라.
예.
앞장서지 마라. 하는 그러한 문자를 받아서 법사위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마는 어떻게 됐든 이 극우라고 하는 것은 극좌도 문제이지만은 테러가 항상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분자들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러한 것이 이재명 대표에게도 연락이 갔고 저한테도 그러한 문자가 왔기 때문에 결국 조심하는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특히 이재명 대표는 제1당의 대표이고 유력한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경찰에서 철저한 경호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의원님께서도 그 제보를 받으신 내용들을 이제 쭉 검토를 해 보셨을 건데 굉장히 좀 신빙성이 있는 제보로 판단하신 거죠?
글쎄요, 그런 문자를 받았는데 저에게는 늘 그러한 소위 고발 협박하는 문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아하. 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하고 같이 동시에 보도가 되길래 저도 법사위에서 제 문제를 얘기를 했지만은 어떻게 됐든 이재명 대표는 특히 그러한 테러의 경험이 있잖아요.
조심해야 하셔야죠. 예. 그럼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도 전직 국정원장에 대해서는 1년 내지 3년을 정부에서 의무적으로 경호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미국의 폼페이오 전 CIA 부장이 한국에 나왔을 때 보니까 진짜 엄중한 경호를 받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정부는 저를 고발하면서 그 경호원들 전부 다 원대 복귀시켜서 제가 만약 그러한 납치나 위협을 당했을 때는 국가기밀 보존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건가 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늘 조심하고 있고 어떠한 경우에도 저 혼자 행동하지 않고 저를 도와주는 청년들과 함께 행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아, 그렇죠. 예, 예. 네. 아유, 그러시군요.
스스로가 조심해야죠. 예.
그럼요, 그럼요. 예. 공적으로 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규정도 있습니다만 완전히 그걸 다 무시를 하고 의원님을 홀로 광야로 지금 떠민 윤석열 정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치사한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요. 특히나 우리
자기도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되면은 경호 안 받을까요?
예.
전직 대통령으로서?
이번에 뭐 구치소에서도 교도소에서도 뭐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예.
출장 경호를 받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예.
옆방에서요. 예, 예. 굳이 뭐 교도소까지 경호를 할 일이 있었을까 싶습니다.
그건 불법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 박지원 의원님 정말 존경하는 우리 박지원 의원님께서도 또 국정원장님을 하셨기 때문에 각별히 좀 몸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세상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윤 대통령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시절에 뭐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측근들의 적극적인 큰 지원을 받았다, 뭐 접촉해서 이런 보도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 뭐 윤 대통령 측에서는 근거 없는 네거티브 공격이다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이런 모습들을 어떻게 보셨는지요?
그러한 것은 풍문으로만 들었지만은 그러한 보도가 있다면 그런 개연성은 충분하다.
예.
이렇게 보고, 신천지는 최근에 해남에서도 교회를 오픈하면서 약 2,000명의 신자들이 모였고, 다른 지역에서 물론 다 왔죠.
예.
이만희 주교도 교주도 거기를 다녀갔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조심해야죠. 그리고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그러한 일을 했다고 하면은 천인 공동할 일을 범죄를 저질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네. 자, 지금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과의 이슈판을 생방송으로 듣고 계시는데요. 5234번 쓰는 애청자님께서 박지원 의원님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탄핵 선고가 이번 주에는 꼭 나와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이번 주 넘기면 혹여 기각이 될 거라는 무서운 말도 나돌더라고요. 라는 또 문자 주셨고, 2461번 쓴 애청자님께서는 윤석열 부부가 나란히 입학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의원님 기 좀 보내주십시오. 우리 모두 힘냅시다 하셨고요. 5234번께서는 이 대통령 탄핵이 빨리 인용이 되고 또 조기 대선으로 혼란스러운 우리나라 정국이 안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이 탄핵 인용이 되고 그 이후에도 예 좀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라는 또 응원의 문자, 부탁의 문자들 우리 청취자분들 많이 보내주셨네요, 의원님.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방송 4번 하고 강연도 하고 열심히 활동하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윤석열은 내란 우두머리로 파면됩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기도와 함성을 헌법재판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이번 주 21일 정도에는 반드시 나올 것으로 보고요. 저희가 또 향후 진행되는 전국 상황들 우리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박지원 의원님을 모시고 이야기 또 다음 기회에 한번 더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